감사하시고 은혜가 한없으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이천 저희들 복음을 위하여 아버지의 그 생명의 말씀을 땅끝까지 증거하기 위하여 정말 이 시간에도 피와 땀을 눈물로 뛰고 있는 우리 모든 복음의 사역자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, 아버지 저희들 한마음 한뜻 되어 하루속히 주 예수 아버지 다시 우리 그날을 소망하며 저희들 이백구십팔 차 복음주의 신앙운동 복음선교방송 아버지 또 힘차게 시작하오니 아버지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아버지께서 일찍이 뜻이 있어 이 모든 걸음과 아버지 이 모든 복음 신앙운동을 시작하신 줄 믿습니다. 아버지 저희들 비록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케 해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저희들 이 복음을 끝까지 땅 끝까지 증거하는 그날까지 저희들 증거하겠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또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, 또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 생각과 마음을 또 깨우시고 아버지도 땅끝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또 우리 정신을 일깨워 주실 줄 믿습니다. 아버지 늘 우리 최승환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키시고 아버지 이 귀한 복음의 사역이 아버지 온 세계에 아버지 또 인터넷을 통하여 전파될 때에 듣는 모든 그 하나님의 권속들이 다 은혜와 사랑으로 변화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다 복음의 힘찬 사역자들이 되어 아버지 귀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아버지 또 감화감동 있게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오늘도 모든 시정을 아버지께 의탁드리며 아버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애쓰고 봉사하시는 모든 손길 기억하여 주시며 한없는 은혜와 자비와 사랑으로 눈동자같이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. 또 특별히 또 특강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의 이 복음 전도의 또 문서 선교의 사명을 또 외쳐주실 우리 정재관 목사님에게도 한없는 은혜와 자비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생명의 은인 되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